그러니까 역류돼서 배에 들어가면 내막증, 난소에 붙으면 내막종, 자궁 근육층으로 들어가면 선근증. 생리 때문에 생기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여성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여성들이 하는 생리는 결국은 자궁 안에 이제 비어있는 공간, 그 안을 이제 자궁강이라고 하는데, 그 안이 한 달에 걸쳐서 자궁 내막 조직이라는 것으로 채워집니다. 굉장히 야들야들한 스펀지와 같은 조직인데, 그게 가득 차게 되면, 만약 우리가 임신을 안 하게 되면 그것이 떨어져서 몸 밖으로 나오게 되죠. 한마디로 내막이라고 하는 살 조직이 몸 밖으로 나오는 현상이 생리죠. 근데 보통 이제 떨어져 나오면서 피가 같이 나죠. 살점이 떨어져 나오니까. 그래서 보통 내막 조직과 혈액의 복합물을 이제 보통 월경 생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성들이 이제 생리대를 이렇게 보면 뭔가 이렇게 조직 같은 살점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바로 내막 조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리라는 게 이제 피가 나는 게 아니라 원래는 이제 살이 떨어져 나오는 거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생리 때문에 생기는 병은 무엇이냐? 내막 조직이 다 이제 몸 밖으로 이렇게 다 배출이 되면 그런 병이 안 생길 텐데, 그 생리혈의 일부는 나팔관을 타고 역류해서 뱃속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온 생리혈, 그 복합체는 골반 안에 있는 여러 장기에 달라붙어서 한마디로 이식이 돼서 거기서 살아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자궁내막증이라고 합니다. 자궁 표면에 붙을 수도 있고, 나팔관 난소에 붙을 수도 있고, 장에 붙을 수도 있고, 방광 쪽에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곳에 붙어가지고 그곳에서 자라는 거죠, 내막 조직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를 할 때 그 내막 조직도 부풀어 오르고 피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달라붙어가지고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 끈적끈적하게 다른 장기와 장기를 달라붙게 만드는 유착을 유발할 수도 있고, 그래서 생리 때문에 생기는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자궁내막증이라는 질환입니다. 그러면 이런 자궁 내막 조직이 바로 자궁에 있는 근육층으로 들어가는 것. 원래 자궁을 이렇게 감싸고 있죠, 근육층이. 그리고 그 근육으로 되어 있는 곳에 가운데가 비어 있는 곳을 자궁강이라고 하고, 그곳에 원래 내막이 존재하는데 그 내막 조직이 다 떨어져 나오지 못하고 그 일부가 자궁의 근육층으로 이렇게 스며들어가는 그런 병을 바로 선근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 근육층으로 가느냐, 아니면 골반의 여러 장기에 달라붙느냐에 따라서 자궁 내막증이냐 아니면 선근증이냐 이렇게 이제 불리는 거고, 결국은 생리혈 자궁 내막 조직이 딴 곳에 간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결국은 같은 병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나팔관을 타고 딱 역류를 하면 바로 나타나는 장기가 바로 난소죠. 그래서 그 내막 조직이 난소에 잘 달라붙습니다. 그 난소에 붙어서 또 난소 조직을 파고 들어가서 그 안에 살아서 생리를 할 때 난소 안에서 계속 피가 고여서 점점 난소가 물풍선처럼 커지는 병, 그것을 바로 자궁내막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역류돼서 배에 들어가면 내막증, 난소에 붙으면 내막종, 자궁 근육층으로 들어가면 선근증, 이렇게 이름이 각각 틀리지만 결국 자궁 내막증이란 큰 카테고리 안에 드는 질환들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생리 때문에 생기는 질환이다. 대표적인 게 자궁내막증, 두 번째가 자궁내막종, 세 번째가 바로 선근증이 되겠습니다. 여성들이면 한 달에 한 번씩 자연스럽게 이제 생리를 하고 너무나 당연한 현상인데, 바로 그런 당연한 생리가 유발하는 질환들이 있다. 그리고 이런 질환들이 굉장히 흔하다. 그리고 이런 질환들이 통증과 하혈, 그리고 난임까지 유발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이제 갑자기 생리통, 생리과다가 생겼거나 배가 아프거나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 같을 때는 이런 내막증이 의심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참지 마시고 가까운 산부인과 병원 전문의를 찾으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